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사인코인의 긴급 상황 터져서 빠르게 영상 켰습니다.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움직임 정말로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떴던 호재 때문인데 어떤 호재 있었는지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 주셔야 여러분들 모두 수익으로 이 호재를 전환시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집중하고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수익 인증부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6월달, 7월달, 8월달 금액 가중 수익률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수익률을 공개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신뢰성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들도 믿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먼저 수익을 공개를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6월달에는 약 9억, 그리고 7월달에는 약 4억, 그리고 8월달에는 약 3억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알려드릴 엄청난 정보들 때문입니다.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매매에 잘 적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말씀해 드릴 이 정보들이 왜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갖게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누구밖에 안 합니까? 한국 사람들밖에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참여를 하고 세력들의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정보가 엄청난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정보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잘 알고 있던 저는 엄청난 시간, 그리고 노력, 그리고 비용을 들여서 결국에는 세력들의 정보방에 이렇게 무사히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채팅방에 입장을 해본 결과 저는 정말 놀랐는데 업비트를 대상으로 현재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정보인가 하고 아랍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종목명이 퍼지 펭귄이고 이 퍼지 펭귄이 500%의 수익을 올릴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는데 제가 직접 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저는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것처럼 퍼지 펭귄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보면 6월 22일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해서 약 500%의 수익을 올린 거 진짜 여러분들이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그냥 운일 수도 있으니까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랍어를 제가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니까 스텔라 루멘이라는 종목명이 나오게 됐고 135%의 익절을 할 것이다 라고 공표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봤는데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스텔라 루멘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135%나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이 두바이 왕자들이 현재 모금을 성공적으로 해나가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제가 이런 엄청난 정보들을 현재 발견했기 때문에 바로 영상 켜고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을 드릴 건데 이렇게 아랍어를 그대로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업비트로 가서 이 종목을 미리 확인을 해본 결과 현재 쌍바닥이 나오게 되면서 거래량 또한 크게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패턴 무엇입니까? 바로 전형적인 세력들의 매집 패턴 아닙니까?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 제가 포착을 했고 비공개 정보 또한 제가 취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다 전달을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비공개 정보라고 가리는 이유는 저희 구독자와 더불어서 저희 유튜브 채널은 아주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이 비공개 정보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버리면은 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다가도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비공개 정보라고 이렇게 가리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주신 분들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 밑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1번 남겨주셔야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정보 요청해 주신 거구나 알아듣고 종목명 그리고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잠깐 스탑하시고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업비트 계좌는 제가 저희 카카오톡 채팅방에 있으신 구독자분의 계좌를 허락을 받고 가지고 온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분이 총 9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셔서 지금 현재 2억가량 불리게 되면서 총 평가 수익률이 120%에 달하십니다. 이분은 들어오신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손절가, 익절가, 진입가 그리고 보유 종목 모두 철저하게 지켜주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코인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타이밍 싸움입니다. 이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정보력이 필수적으로 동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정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인은 거의 대부분의 정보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어에서 한번 번역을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코인 정보력을 얻기 힘드시니까 제가 코인 정보를 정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1차적으로 빠르게 전달을 드리고, 그리고 여유가 조금 있을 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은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인이 타점을 도저히 못 잡겠으신 분들 많습니다. 이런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인이 익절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으신 분들도 계신데 이런 분들 또한 제가 타점 잡아드릴 때 익절가까지 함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본인이 코인 공부해서 스스로 자립하고 싶으신 분들 또한 제가 공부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제 밑에 있는 이 개인 전화번호로 1번 꼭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카카오톡 채팅방도 초대를 해드리고 타점, 익절가 그리고 공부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